110쪽. 그러니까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 21이고 중2 2학기 폴더 만들어서 올릴게요. 통계 페이지 110쪽이고 잎 새로운 개념인데 뭐 잎, 줄기와 잎이라는 표현을 쓰거든. 딴 게 아니라 볼게요. 여기 지금 박스에 있는 내용들을 알아야 뭔가를 좀 해결해 나갑니다. 첫 번째 변량이라는 것도 있어요. 변량. 그걸 왜 꺼내 지금 이어폰을?
예?
이어폰 왜 꺼냅니까?
삐져나왔어요.
네, 잘 봐봐요. 빨리 집중하고. 성적, 키 등의 자료를 수량으로 나타낸 것들을 변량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자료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 자료라는 표현을 많이 들을 거거든. 이제 자료라는 표현. 여기 있는 사람들의 키가 다 다를 거 아니야, 그지? 몸무게가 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변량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수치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변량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줄기와 잎의 그림이다라고 돼 있는데 어려운 게 아니라 지금 우리 반이 뭐 지금 봐봐. 여기 있는 거 아무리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거든. 여기 박스 밑에 얘를 봤더니 자료라고 해서 38, 13, 26, 36 쭉 나와 있잖아, 그지? 그래서 38 쭉 수갈게요. 16, 26, 16, 26, 36. 그 다음에 33, 30, 17, 17, 20, 22, 39, 30. 이렇게 있어. 우리 반이 총 12명 있다는 얘기야, 그지? 12개의 자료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갖다 붙이기 나름이야, 쉽게 얘기해서. 지우가 어떤 뭐 총쏘기를 했는데 12번을 쏜 거지. 한 사람이 총쏘기 했는데 12번을 쏘서 나온 점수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난 뭔가를 정해볼게. 우리 반이 12명인데 1번부터 10번까지 12명이 줄넘기를 뛴 거야. 아니, 뭐 윗몸 일으키기 했어, 윗몸 일으키기. 이렇게 쭉 나왔네. 그럼 12명의 자료가 쭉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얘를 보기 쉽게 어떤 표로 만들겠다는 얘기야. 걔를 잎과 줄기다라는 표현을 쓰거든. 줄기, 잎이다. 우리 이렇게 어떤 줄기가 있고 여기 나뭇잎이 이렇게 달려있잖아. 쭉 이렇게, 그지? 이렇게 달려있잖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그래서 얘를 줄기가 뭉뚱아리고 큰 거고 그 밑에 달려있는 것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뭘 할 거냐면은 줄기는 지금 10의 자리를 쓸 거야. 10의 자리를. 알겠죠? 그 자료를 지금 해석하는 거고 12개가 지금 중구난방으로 좀 복잡하게 쭉 쓰여있지? 그래서 이렇게 쓸 때는 사실은 12개 자료를 작은 것부터 큰 것으로 쭉 나열해 주는 게 좀 더 좋아요. 근데 그건 좀 번거로우니까 그냥 갈게. 자, 팁 하나 알려줬습니다. 꿀팁. 막 여기 나와 있으면 뭔가를 이제 잎줄기표를 만들어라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 작은 자료에서부터 큰 거로 쭉 고쳐주는 게 좋아. 아니, 한번 할게요. 시간이 없어 내가 안 하려고 했던 건데 큰 거 순으로 쓰겠다고.
가장 작은 게 16이죠. 그 다음 17이고요. 17이 두 개 있네. 이해가죠? 그 다음에 20 있고 22가 있고 그 다음이 26, 30, 그 다음에 뭐였죠? 31 있나요? 33, 그 다음이
38, 36. 아, 36.
36 있잖아. 36, 38, 39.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2개가 아니면 이상한 거잖아. 그지? 이렇게 놓고 생각하겠다고. 그래서 어떻게 쓸 거냐면 얘를 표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야. 뭐가 하나 빠졌는데?
아니, 12개 맞는 거예요?
아, 그래요. 내가 이거 잘못 썼네. 13이죠? 13이라고 되겠죠, 여러분. 13이라고 되겠죠, 그죠? 그래서 10, 줄기를 10의 단위 여기다 쓰고 3, 10, 7, 17 다 써줘야 돼, 이렇게. 10의 단위를 여기다 쓰겠다는 얘기야. 지하 이해 갔어? 그럼 끝난 거야. 20짜리 2 쓰고 0. 이거 쓴 거예요? 22, 26, 30, 31, 33, 36, 38, 39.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요렇게 바꿔놓고선 약속한 거지. 이 복잡한 거를 이렇게 바꾸겠다고. 그럼 자료가 몇 개인지를 세보려면은 입만 세보면 알 수 있겠지, 그지? 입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구나. 이렇게. 이해갑니까? 30회 때, 30회 이상 한 애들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명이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이렇게 해놓으면은 알 수 있는 게 이렇게 하나하나 보기 힘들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바꿔놓는 작업을 우리는 입주, 줄기와 잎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집중. 알겠어? 무슨 말인지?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뜻이야. 별거 없어. 넘겨볼게요. 도수분포표. 나머지 니네 풀어봐야 돼. 근데 답이 나와 있죠? 답이 나와 있지?
네.
니네 시험 볼 거야. 저건 시험 볼 자료야. 그러니까 이거 잘 풀어놔야 돼. 잘 읽어보고. 잘 들어와봐. 도수분포표. 계급이라는 게 있어요. 계급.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이다. 계급의 크기, 구간의 너비, 즉 계급의 양 끝에 차다. 뭐 이렇게 쭉 돼 있는데 도수분포표는 다른 게 아니에요. 볼게요. 계급값이 있으면 계급을 대표하는 값이고 계급의 양 끝에 중앙의 값, 도수, 각 계급이 속하는 자료의 수, 도수분포표. 저 뭐 하고 있냐? 이거 봐야 될 때야 지금. 111쪽 같이 읽어야 될 때예요. 다시 읽을게요. 계급, 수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 계급이 어떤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을 얘기하는 거고, 계급의 크기는 구간의 너비를 얘기하는 거고, 즉 계급의 양 끝의 차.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일단 읽어보자고 끝까지. 그 다음에 내가 얘기해 줄 테니까. 아, 괜히 지웠네. 다시 할게요. 쭉 읽을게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결국은 도수분포 표를 만드는 게 핵심인데 아까 옆에서는 줄기 잎이라는 걸로 배웠잖아, 그지? 또다시 자료 하나를 찾아볼게. 111쪽. 자료 하나를 또다시 만들어 볼게요. 어떤 집단, 어떤 12명의 사람인데 나이를 쭉 쓸 거예요. 30, 39, 46, 46. 그 다음에 22, 34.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그대로예요. 22, 34. 31, 44. 39, 40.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이런 자료들을 아까 조금 전에 110쪽에서 배웠던 거는 잎줄기라는 걸로 표현해서 바꿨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도 줄기와 잎으로 표현이 가능해요, 그죠? 가능하잖아. 이렇게 쓰면 되잖아. 얘가 줄기고 잎이다 라고 하면 지금 봤더니 20대에서부터 시작하잖아. 2, 얘하고 얘 쓴 겁니다. 이해가죠? 3, 0서부터 30 있고요. 31 있고요. 32 없고, 그 다음에 30, 39, 34가 있고, 39 둘이 있고, 그지? 뭐 하는 건지 알겠지, 그지? 또 있어?
4, 4, 34.
40? 34가 있나? 두 개네, 34가, 그지? 34가 두 개면 이렇게 써야 돼. 하나만 쓰면 안 돼. 다 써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40대가 41, 43, 46, 46, 그죠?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2개 맞네요. 그죠? 12개가 안 나오면 안 돼. 이해가죠? 이게 이제 잎줄기로 쓴다고. 여기서 이제 20대 2명이요, 30대 6명이요, 40대 4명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보기 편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것만 보고도 찾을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해가지? 그럼 이제 도수분포표를 지금 이제 또 다른 표현 도수분포표라는 걸 배우는 거야. 도수분포표라는 걸 배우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겠다고요. 어떤 구간을 정해야 돼. 구간. 구간을 정할 건데 뭘 할 거냐면 지금 각각의 내가 계급 뭐 이런 표현들을 쓸 건데 지금 봤더니 20대부터 40대까지 있잖아, 그지? 그래서 20 이상 30 미만을 잡을 거야. 그러니까 30은 포함하지 않겠다는 얘기지. 이해 갑니까? 30 이상 40 미만인 구간, 40 이상 50 미만인 구간. 이해가죠? 표를 만들겠다고. 여기는 뭐가 되겠어? 나이가 되겠지. 지금 내가 나이를 잡은 거니까. 얘를 뭐라고 하냐? 계급이라고 부르는 거야. 계급. 계급이라고, 계급. 이해가죠? 지금 용어 정리하고 있는 거 우리. 그다음 도수가 뭐냐면 여기서는 도수가 명이겠지. 몇 명인지. 몇 명인지. 봤더니 20대 몇 명이 있어? 2명. 30대 6명. 40대 4명. 이렇게 찾는 거야. 이해갔어요? 빨랐나요? 뭐 얘기하는지 알겠지?
자, 다시 한번 갑니다. 다시 봐봐요. 표를 이제 설명했으니까 용어들을 다시 한번 볼게요. 계급, 계급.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이라고 그랬죠? 집중. 얘가 계급이에요. 20 이상 30 미만, 30 이상 40 미만, 40 이상 50 미만. 그 다음에 계급값. 그러니까 이건 계급의 크기가 얼마야? 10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간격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지? 얘 계급 크기 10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눈에 힘 안 줘, 이씨. 졸고 있어, 이게. 계급값이라는 표현 썼죠, 계급값. 계급값 뭐라고 그랬어요? 계급값 뭐라고 돼 있나 읽어봐봐. 동그라미 2번에 뭐라고 돼 있어요, 계급값. 시작. 읽어봐봐, 빨리. 계급을 대표하는 값으로 어떻게 구한다요? 각 계급의 양 끝 값의 중앙값이라고 돼 있죠? 가운데 값이라고. 얘 가운데 값이 얼마일까요? 체이는 얼마야?
네.
얘 가운데 값이 얼마야? 동공이 열렸는데
29.
25죠, 25. 그지? 25예요. 얘는요? 35고요. 얘는 45고. 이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한 거예요? 얘하고 얘 더해서 반 나눈 거고, 얘하고 얘 더해서 반 나눈 거고, 얘하고 얘 더해서 반 나눈 거예요. 중앙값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아시겠죠? 예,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그린 얘가 도수 분포표야. 각각의 이 도수가 뭔지 알아야 돼. 도수들이 어떻게 분포되어져 있는지. 샤프는 필기할 때만 쓰는 게 아니에요. 허벅지를 찔르세요. 알겠죠? 어? 넘겨볼게요.
112쪽이요?
112쪽은 문제잖아요. 113쪽. 지금 개념 좀 잡아줄. 개념을 몰라서 못 풀기 때문에.
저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너무 졸려.
한 대 때려. 뒤통수로 그냥. 이씨. 갑니다. 113쪽. 113, 114. 자, 정찬! 땡! 퇴근. 깔끔하지? 숙제 가져가시고요. 숙제 가지고 열심히 했어.
나 잠 좀 깨야 될 것 같아.
쌤, 저도 퇴근이요.
넌 어디까지인지 얘기해줬지? 야! 이것도 없구나.
잠 깨려고 뭐 먹어야 돼.
쌤, 3장 풀었는데
조용히 해. 빨리 챙겨서 퇴근. 바람처럼 사라집니다. 알겠죠? 열심히 하도록.
4장을 더 풀어야 돼요.
열심히 풀어. 113쪽 갈게요. Let's go.
아.
히스토그램. 자, 지금 두 개 배웠습니다. 웃어? 지금? 줄기 잎 배웠고요. 그러니까 뭐라고요? 어떤 자료를 표로 표현하는 방법들을 배우는 거야, 우리. 그지? 그래서 이 자료를 해석할 줄 알아야 돼. 우리 단원이 뭐냐면 지금 자료의 정리와 해석이거든. 어? 이게 내일 시험 본다며 너. 잘 들었나?
님 시험이야? 시험이요.
자, 112쪽 볼게요. 112쪽. 히스토그램. 히스토그램.
성격 분단.
어? 113쪽.
103쪽이요.
예.
113쪽이요.
히스토그램.
응.
히스토그램. 다음과 같이 나타내는 방법을 히스토그램이라고 얘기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괜히 지웠네 또. 아까 한 거를 갖고서 표를 만들어 볼게요. 네, 몇 개 만들어 보지 뭐. 히스토그램 이렇게 했어요. 예를 들어서 도수분포표를 먼저 알아야 히스토그램을 그릴 수 있어요. 자, 입주기는 좀 달라요. 조금 다른 개념인데 도수분포표는 되게 중요해요. 도수분포표를 알아야 우리가 앞으로 배울 히스토그램, 그 다음 장에 배울 도수분포 다각형이라는 표를 배울 거고요. 그러면 요 단원이 얼추 끝납니다. 그 뒤쪽에 이제 상대 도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가 돼 있고 상대 도수가 나오는데 계속 도수란 말이 나오거든. 되게 중요한 개념이야. 지금 112쪽, 113쪽 피시면 돼요. 그 도수 분포표를 한번 내가 만들어 볼게.
네.
가장 만만한 거? 키 할까요? 키? 아, 키.
예.
키. 키 할 거고요. 우리 반에 150cm 이상, 155 미만. 이상이고 미만이에요. 도수 3명, 155 이상, 160 미만, 4명, 160 이상, 165. 이 간격이 같아야 됩니다. 계급의 크기는 같아야 돼. 막 여기 5고 여기 10이고 여기 막 15고 이러면 안 돼. 같이 잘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크기가 같게끔. 여기 다 이상 미만이 오는 거고요. 여기에 10명, 165 이상, 14명 여기 7명이라고 쓸게요. 170 미만 2명 이렇게 있어요. 2명 합치면 얼마죠? 숫자 너무 그지 같은데? 21에 26인가요?
26이요.
둘로 고칠게요.
맞아요? 26 맞나요?
몰라요?
계산이 안 돼요.
9, 11 맞아요. 25. 그래서 이렇게 합치면 25잖아요 지금, 그치? 지금 25를 맞춘 거야 내가. 그럼 우리 반 학생은 요만큼만 표가 있으면은 우리 반 학생은 25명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맞습니까? 합쳐 25명이니까. 계급값 물어볼게요. 계급값. 이 계급값 내가 없는데 계속 묻는 이유가 있어. 되게 중요해서 그래. 계급값 이거. 얼마야 계급값? 여기 얼마죠?
어.
152.5예요.
와.
5하고 0과 5의 반이니까, 그치? 2.5가고 2.5가 중간이잖아. 5의 반띵이잖아, 그치?
네.
2.5를 더해야 될 거 아니야.
7점.
157.5고 162.5고 170, 167.5. 단위 다 센티미터입니다. 이해가시죠? 무슨 말인지? 이거 찾아놨어. 얘를 갖고서 표를 만들 거야. 지금 여기 있는 히스토그램 무슨 말이냐면 0서부터 표시를 못해서 어느 정도를 내가 자른 거예요, 지금. 여기가 150이야. 여기가 그 다음에 150, 큰일 날 뻔했다. 아, 자르면 안 되겠다. 다시 할게요. 순간 헷갈렸어. X축, 가로축과 세로축을 잘 써줘야 되는 게 키고요. 여기가 도수야. 명수란 얘기지. 이해가죠? 그리고 여기가 150, 155, 160, 165, 170. 요만큼만 표현할게요. 이해가죠? 그래서 여기는 2, 4, 6, 8, 10, 2, 4, 6, 8, 10, 12, 14. 이해가죠? 그래서 메꿀 거예요, 이제. 표를 그릴 거예요. 얘하고 얘 사이에는 얼마라고요? 2명. 이렇게 연결. 여기 닿는 거야, 이렇게 2명이. 이해가죠? 152, 4, 160, 14명. 이렇게 쭉 올라가요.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그 다음이 7명. 7명은 중간을 가야 되는 거야. 지금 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2명인가요? 네. 이게 히스토그램이에요. 막대 그래프 같이 생겼죠, 그죠? 이게 히스토그램이에요. 괜찮죠? 그래서 히스토그램의 특징 이런 걸 알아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니네 수행평가 본다고 그랬잖아. 이거 그리라고 나올 수 있어.
저 그거요.
선생님,
그 통계.
왜?
근데 저거 왜 막대에 붙어 있어요?
어디 뭐?
막대 그래프.
얘가 각각 붙어 있냐고?
네.
그게 막대 그래프의 차이야. 막대 그래프는 떨어져 있지, 그지?
네.
히스토그램 붙어 있어야 돼. 왜냐면은 150과 160의 경계가 있을 수 없잖아.
아.
키는 경계가 있을 수 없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맞잖아요. 우리가 쓰는 단위가 내 키가 180이야. 180.1은 키가 아니야? 아니잖아, 그지? 180.23은 키가 아니야? 아니잖아, 그지? 그런 개념이야. 연속의 개념이라서 그래요. 아시겠죠? 네, 그렇다. 그래서 1번 가로축에는 각 계급의 끝값을 적는다. 얘기했죠? 150부터 150. 연결돼야 돼. 이렇게 중간에 붕 뜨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세로축에는 도수를 적는다. 이해가죠? 이해가죠? 그 다음에 각 계급의 크기를 가로로, 도수를 세로로 직사각형을 그립니다. 이렇게 그리죠. 중요하다.
히스토그램은 각 계급의 도수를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로 나타내므로 자료의 분포 상태를, 자, 자료가 어떻게 분포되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럼 딱 봐도 단박에 얘가 제일 많이 모여 있다는 걸 알 수 있잖아. 가장 막 그다음에 이 구간이 152에서 155, 165에서 174의 구간이 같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다고 한눈에 알 수 있겠죠? 넘겨볼게요. 넘겨볼게요. 110. 이게 중요해요. 도수분포 다각형, 얘가 진짜 겁나 중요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걸 계속 살릴게요. 이걸 계속 살립니다. 아, 이거 좀 잘 그렸어야 되는데 씨, 여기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두 번째 게. 얘가 지금 다 직사각형이잖아.
네.
어떻게 그릴 거냐면, 아까 내가 계급값 중요하다고 막 강조했지, 그지? 도수분포 다각형은 얘하고 얘의 중간을 점을 찍고요. 딱 정확하게 점을 찍고, 정확하게 점을 찍고, 정확하게 점을 찍어. 야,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그 다음에 바닥이 닿아야 돼, 무조건. 이 바닥이 닿아야 됩니다. 없더라도 바닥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이 점들을 연결해. 얘가 도수분포 다각형이에요. 아시겠죠? 자, 이제 엄청난 특징이 있어. 시험에 나온다면 이게 매번 나와요. 이 지금 노란색으로 연결한, 그러니까 각이 여러 개잖아, 그지?
네.
얘 넓이는 뭐랑 같냐면 이 직사각형 구하는 게 쉽지 않아, 그지? 가로 곱하기 세로가 직사각형이니까 직사각형의 합이랑 같아요. 왠지 설명할게요. 잘 봐봐. 자, 노란색으로 그린 게 지금 도수분포 다각형이라고 그랬어, 그지? 그러니까 시험에서 이거 안 줘. 내가 지금 너네들 이해를 지금 도우려고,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히스토그램 위에다가 그린 거잖아, 그지? 어떻게 한다고요? 각각의 중앙값에다 점을 찍은 거잖아, 그지? 근데 시험에는 이게 지금 내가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게 잘 나온다고 그랬어. 잘 들어봐봐. 노란색 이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볼 때가 많아요. 그러면은 얘를 각각 구하기가 힘들지? 힘들지, 지아야, 그지? 그럼 이 히스토그램, 즉 직사각형들의 합을 구하면 돼요. 왜요, 선생님? 잘 봐봐. 여기 삐져나온 얘 면적이랑, 어? 여긴 얘의 면적이 같죠? 여기 삐져나와 있는 얘의 면적이랑 이만큼 삐져나온 면적이랑 얘의 면적이 같아요. 이해갑니까? 길이가 간격이 같으니까. 그 다음 마찬가지로 얘의 면적이랑 얘의 면적이 같고요. 얘의 면적이랑 이 삐져나온 게 얘랑 같고요. 또다시 얘의 면적이랑 삐져나온 얘의 면적이 같아요.
이해갑니까? 결국은 삐져나온 것들이 여기를 메꿀 거고 얘가 얘를 메꿀 거고 얘가 얘를 메꿀 거고 얘가 얘를 메꾸기 때문에 결국 뭐랑 같다고요? 예, 요 직사각형들의 넓이와 같아요. 이게 여기 핵심이야. 잘 들어 시험. 내일 시험이라며 물어볼 수 있어. 어? 이거 한 방에 수행을 내기 너무 좋아서 그래. 그 내가 봤을 때 통계를 한 이유가 수행 내려고 하는 것 같아. 너무 쓸 게 많고 서술해야 되거든. 수행은.
저희 그거 수행평가 그거예요.
뭐
그 주제 정해서 조사하고.
만들란 얘기잖아. 결국은. 그 만들려면 방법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방법론이거든 이게. 그러니까 방법을 어떻게 뭘 하면 좋을지를 잘 생각해서 하란 얘기야. 내가 몇 개 예를 던져줬잖아 지금. 되게 많이 줄 수 있어. 주제 하나 정할 거잖아. 윗몸 일으키기 같은 거에. 니네 반 몇 명이야? 그만 졸라고 22단 맞춰야지 지금.
너무 졸려요.
아우 졸대야 지금.
저 죽을 것 같아요.
몇 명이야?
33명이요.
33명이야? 숫자 그지 같으니까 30명 3명 전학 갔다 그러고 30명을 잘라.
네.
알겠지? 그리고선 구간을 만들어. 줄넘기를 꼈는데 어? 나도 만들면 되지. 할 수 있겠어? 못하기만 해봐. A만 못 맞춰봐봐.
아, 진짜.
시끄러워 조용히 해. 자 갑니다. 2번 114쪽에 2번 도수분포 다각형의 특징. 도수분포 다각형의 특징 이런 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위에는 만드는 방법인데 지금 이미 설명을 했다고요. 히스토그램을 그려서 그지? 점들을 찍어서. 자 이거 실수하면 안 돼. 바닥 찍어야 된다.
예.
바닥 안 찍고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그지 같은 것도 많이 봤어 내가. 난 그게 가르친 적이 없어. 바닥 찍어 꼭. 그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일 대박은 하여튼간 이거예요. 도수분포 다각형의 특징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되게 많은 걸 배웠지. 잎줄기 배웠고 도수분포 배웠고 도수분포 다각형까지 왔잖아. 히스토그램이 도수 하면서 여기까지 왔잖아. 끌고 왔잖아. 그럼 세 개를 비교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해가 안 가?
아니요.
딴 생각했어?
아니요.
동생이 또 뭐 먹고 있을까 봐 집에서?
동생 없는데.
없어요.
없어?
언니밖에 없어요.
언니 있어? 아, 내가 왜 물어보냐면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거든.
네.
막 수업을 하는데 저쪽 창가에서 앉은 애가 창밖을 보면서 막 <laughs> 웃어 계속.
네. 네.
그리고 좀 있다가 막 승질을 내 혼자서.
네.
나 일단 수업을 막 했지. 조용히 불렀어. 야, 너 아까 왜 웃었어? 얘가 막 얼굴이 빨개지면서 아, 배가 너무 고팠는데 집에 어저께 아빠가 사온 빵, 엄마가 사다 놓은 빵이 생각이 나서 기분이 좋대. 빨리 가서 먹을 수 있겠구나. 막 너무 기분이 좋더래. 근데 왜 승질 냈어? 생각해보니까 오빠가 먼저 오더래 집에. 오빠 먹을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없을 거 아니야. 네 얘기 같아? <laughs> 열받잖아. 그렇대. 그러니까
쌤, 저 언제 가요?
다 풀어간다니까. 지금 네 번째 물어봤어, 그지?
세 아닌데.
어? 세 번째 물어봤다고?
언제 가냐고는
빨리 해. 빨리 해. 알았지. 어.
왜 이렇게 불쌍한 척?
일단은 6시까지 빼박이야. 빨리 해.
몇 시예요?
예?
어?
몇 시예요?
38분.
너 4시 반에 왔잖아. 어디서 일찍 온 척하고 있어, 이씨. 봐봐요.
책만 재고 왔어.
114쪽.
110.
네, 114쪽. 그래서 이 도수 분포 다각형의 특징은요. 도수의 분포의 상태를 연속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거고요. 책 봐야 될 때. 두 개 이상의 자료를 분포 상태를 비교할 때 참 보기가 좋아요. 그 다음에 이게 3번이 별표. 3번 별표. 내가 얘기한 게 이겁니다. 도수 분포 다각형의 넓이합은 뭐랑 같다고요? 히스토그램의 사각형들의 합이랑 같다. 이걸 이용해서 문제 되게 많이 풉니다. 아시겠죠? 네. 예제 4번 좀 볼게요. 예제 4번. 예제 4번. 1반과 2반의 지금 도수분포 다각형, 이게 그 도수분포 다각형은 두 반을 비교할 때 되게 보기가 좋아. 이렇게 딱 보일 수가 있잖아. 지금 딱 볼 수가 있잖아. 1반과 2반의 전체 학생 수를 구하세요. 이거는 각각을 다 더해야 됩니다. 도수들을 더하면 돼요. 세로가 도수잖아요. 그죠? 명수가 나와 있잖아. 지아 알겠어? 무슨 말인지?
네.
집중하고 지금 예제 4번 하고 있는 거나. 그래서 1반과 2반의 학생들 중 발 크기가 더 큰 편은 어디가 더 큰 거예요? 2반이 더 큰 거예요. 보면 알 수 있잖아요. 2반이 살짝 오른쪽으로 쏠려 있잖아요.
네.
이해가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하기 편하다고. 넘겨볼게요. 집중하고 해.
네.
어차피 하는 거 넘깁니다. 상대 도수는 다음 시간에 할까요?
네.
네, 빨리 116쪽까지 푸세요. 시작.
좀 남았.